타월이 세일이라 그래서 저 Dusen Dusen이 세일이라고 그래서 나가봤거든요. 그런데 그렇게 많이 세일은 아니고 그 몇 가지 타월하고 selected item만 세일인 거예요. 그래서 우선 세일하는 제품만 사왔는데 간 김에 저 폴 스미스를 사버렸습니다. 이거는, 요건 세일 아니었어요. 근데 이거는 그 화장실에 세트로 Dusen Dusen이랑 같이 놔두면 예쁠 것 같아서 이걸 구입했고요. 이거는 이제 bath towel입니다. 원래는 스트라이프 사고 싶었는데 세일 아닌 거예요. <laughs> 이것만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게 원래 얼마지? 오십사 불인데 사십 불 오십 해가지고 좀 세일해서 이게 굉장히 톤톤합니다. 굉장히 톤톤하고 좋아요. 너무너무 부드러워요. 제가 그래서 요거 샀고요. 이거 반해서 계획이 없었던 거 사버렸어요. 이거를 유에스비에다 연결해서 저걸 올려놓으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제가 했는데 솔직히 말하면 아, 켜진다. 이렇게 꽤 밝네요. 꽤 밝습니다. 여기다 이제 올리는 건데 이거는 이렇게 조절 가능합니다. 우선 이거를 열어보죠. 저는 솔직히 그 중간에 초록빛 나는 게 제일 향이 좋았어요. 그런데 이 노랑이 저 불에 올리면 너무 예쁜 거예요. 근데 이제 거기 스태프분께서 따로 이렇게 있습니다. 그 리필이 나올 거라고 <laughs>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믿고 샀습니다. 이제 폴 스미스라고 써있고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 노란색이 제일 예쁘더라고요. 리필이 이렇게 들어있고요. 나올 것 같아. 나올 것 같아. 이거는 lid가 굉장히 두껍습니다. 여섯 개가 있는 lid고, 열어볼까? 흘리면 안 돼, 비싸서. 솔직히 이게 병값이네요. 병이 근데 너무 예뻐서 다 쓰고 난 다음에는 그 꽃병으로도 많이 사용하신다 해요. 저는 이제 이렇게 하고 다 쓰면은 그 초록색 향을 사던가 아니면 뭐 다른 향을 집어넣어도 되겠죠? 저는 무화과 향도 좋았으니까 한번 넣어볼게요. 좀, 조금 남길까? 좀 남기지 뭐. 이거는 향이 아니 그 라벤더 향이 조금 있다 그랬는데 제가 라벤더 향을 조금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너무 예쁜 것 같아. 이 그냥 이렇게 너무 예쁘죠? 밑에 내려가서 한번 디피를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되고 한번 다른 것도 올려볼게요. 예쁜가? 근데 저거 올린 게 제일 예쁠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하고 얘를 한번 올려보면은 헉! 이쁘다. 저기도 많네요. 저기 하나 더 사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분위기가 좋아집니다. 그냥 모든 거를 살려주는 그런 거구나. 너무 예쁜데? 이렇게? 너무 예쁘죠? 하나 더 살까봐. 어, 딥티크에도 굉장히 이게 여기도 잘 어울리네요. 여기 근데 향이 섞이면 안 되는데? 너무 예뻐요. 한번 딥티크 보여드릴게요. 이쁩니다. 살아 살아. 이렇게 그냥 여기 안에 세트 요 색이랑 맞는 색깔입니다. 다른 건 없어서 이것만 했는데 예쁜 것 같아요. 아니면 이거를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놔둘까? 이렇게 놔두는 게 더 예쁠까요? 이렇게 놔둬도 그냥 예쁠 것 같죠? 그냥 손 씻은 사람은 저걸로만 쓰게. 금세금세 빨 수 있도록.